경상북도는 마스크를 구매하기가 상대적으로 어려운 임산부들에게 1인당 마스크 10매씩을 무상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코로나19 여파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의 입국이 연기되면서 일손 부족에 시달리는 농촌에도 지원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철우 경북지사의 12일 정례브리핑 내용입니다.
마스크 사러 가는 것이 임산부들이 매우 힘들다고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에 임산부가 몇 명이나 있느냐 하니까 2019년 1월 1일부터 현재까지 임산부로 보건소 등록 시스템이 있습니다. 등록된 사람이 15,211명입니다. 이분들이 마스크 사는 거는 줄 서기는 어렵지 않느냐. 그래서 15,211명에 대해서는 마스크 10장씩 무상으로 지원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군에 농촌 인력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통해 가지고 유휴 인력을 사전에 모집하고 일손 부족 농가와 연결해주는 이런 일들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의 감염 확산이 진정되면 도내 자치단체, 유관기관 등의 적극적인 농촌 일손 돕기 참여를 이끌어내 농촌 일손 부족에 대응토록 하겠습니다. 경북은 코로나19 현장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의사, 간호사, 행정요원 등 종사자들의 노고를 위로하고 응원하기 위해 경북 해피박스를 만들었습니다. 해피박스 내에는 응원 메시지와 함께 휴대용 안마기, 온열 안대, 홍삼 스틱, 비타민 등 각종 먹을거리를 넣어서 구성했습니다. 우선에 3개 의료원 등의 해피박스 1150개를 배부할 예정입니다.